카카오 카카오페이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투자 알림톡 강유성입니다. 자, 오늘은 최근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테마죠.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와 그 중심에 있는 카카오페이를 집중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게 아주 큰 힘이 되니까 꼭 한 번씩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 카카오페이는 이러한 좋은 상승을 보여주다가 큰 조정을 받은 뒤에 해당 구간에서 다시 박스권을 만들면서 힘을 모으고 있는데요. 이게 과연 끝나버린 시그널인지 아니면 다시 한번 폭발할 준비를 하고 있는 건지 궁금하시죠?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이 부분을 명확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시장 상황부터 한번 보시면 오늘 카카오페이는 보합권에서 마무리하였고 카카오뱅크는 마이너스 2%대 하락을 보여줬습니다. 또한 국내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도 전반적으로 조정 분위기에 들어갔는데요. 쿠콘이나 더즌, 다날 같은 종목들도 모두 이러한 급등 후에 눌림 기간에 들어선 상황이고, 오늘 호재가 터졌었던 헥토파이낸셜 같은 경우에도 빅테크 협력 이슈가 있었지만 상승 탄력은 굉장히 제한적이었죠. 이쯤 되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하십니다. 스테이블 코인 테마 끝난 거다. 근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닙니다. 전혀 끝나지 않았습니다. 항상 엄청난 대세 상승을 끌고 가는 그러한 대장 섹터들을 보면 1차 상승 랠리보다 2차 상승 랠리가 훨씬 크게 나오곤 합니다. 다만 지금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은 그러한 2차 상승 랠리 이전에 전체적으로 숨고르기 단계에 들어간 그런 상태인데요. 특히 다음 주가 되면 민주당에서 이제 스테이블 코인 관련 법안을 발의를 합니다. 주요 내용은 비금융권에서도 발행 권한을 부여한다라는 것, 그리고 100% 담보자산 보유 의무화를 한다는 건데요. 이게 무슨 의미냐? 은행이 아닌 카카오페이나 네이버페이 같이 이런 기업들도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이미 수천만 명의 가입자와 수백만 개의 가맹점을 확보한 이 두 기업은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 구축에 가장 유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또한 지금은 조정 구간에 들어선 상황이지만 하지만 앞으로 호재는 계속해서 살아있는 상황입니다. 우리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에는 이 59,000원에서 60만원대의 지지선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자리가 깨지지 않는다라고 하면 대장주의 지위를 유지하면서 이 2차 상승 랠리를 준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만약 이탈하게 된다라고 하면 조정이 길어질 수는 있겠지만 그때도 재료 소멸은 아니기 때문에 반등 시나리오를 염두에 두시고 그 대응 포인트를 잘 잡으셔야 될 텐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건 타이밍입니다. 누군가는 지금을 저점 매수의 기회로 활용해서 큰 수익을 거둘 것이고, 누군가는 이러한 조정에 겁먹고 손절 후에 다시 상승할 때 뒤늦게 쫓아가기 시작하겠죠. 저는 적어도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런 후자가 되지 않길 바랍니다. 특히 내주 법안 통과와 함께 네이버, 카카오페이의 급반등 가능성을 주목해야 하는데요. 정리를 드리자라고 하면 스테이블 코인 테마는 아직 확실하게 끝나지 않았다. 그리고 다음에 이 2차 상승 랠리는 1차 상승보다 훨씬 더 크게 올라갈 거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 기회를 잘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대응 전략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세계 스테이블 코인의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는 이 서클 인터넷 같은 경우에도 어제 마이너스 8% 정도의 조정을 받으면서 박스권에 갇혔습니다. 트럼프가 지니어스법에 최종 서명을 한 뒤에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지면서 이 미국에 있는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도 지금 조금 주춤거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리나라도 그냥 그러한 구간을 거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단순한 이런 조정에 크게 겁먹지 않으시고 조금 유하게 흘러내시고 난다면 이후에 시작되는 이러한 2차 상승 더 크게 수익 내실 수 있으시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들만 부탁드리고요. 우리 여러분들이 이번 조정 구간을 잘 활용하셔서 올해 하반기 시장에서 큰 수익 낼 수 있는 기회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좋은 컨텐츠로 우리 여러분들이 어느 타이밍에 들어가시면 좋을지, 지금 사도 되는지 이런 점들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강유성이었습니다.